언니들 안녕하세요. 샬래입니다. 오늘 날씨가 약간 비가 온다 그래요. 계속 맑은 날만 되지는 않죠. 우리 인생도 흐렸다 맑았다를 연속으로 계속해서 이렇게 꾸준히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가는 게 인생이라고 생각해요. 제가 많이 살지는 않았지만 항상 어려운 일이 있으면 좋은 일이 또 곧 오고 또 계속 좋은 일만 있지는 않아요. 또 나는 또 계속 이 꽃길만 갈 것 같지만 또 어려운 일도 생기더라고요. 이렇게 롤러코스터 같은 우리 인생이지만 이 시간에 좌절하거나 너무 슬퍼할 필요도 없다. 또 좋은 일이 온다. 또 이 또한 지나가리라. 이런 마음으로 세상을 살고 넓게 멀리 보면서 우리 즐겁게 하루하루를 행복하게 사는 게 중요해요, 언니들. 우리가 나중에 일은 그 누구도 알 수 없는 건데 미리 걱정할 필요도 없고요. 그쵸, 언니들? 그래서 오늘 저는 즐거운 마음으로 이렇게 또 예쁜 옷을 언니들한테 소개를 해드리려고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언니들, 제가 입고 있는 이 티는 7부팔이에요. 리본 티인데 블랙으로 나왔고 이렇게 7부 너무 소매 좋아서 그냥 하나만 바지에 낼름 입고 다니실 수 있는 아주 실용적이고 세련되고 귀여운 티예요, 언니들. 단도 그렇게 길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딱 얹혀지는 라인이 돼 있고 제가 요즘에 유행하는 와이드 팬츠에다가 이렇게 레이어드를 살짝 했어요. 세련되고 귀엽죠, 언니들? 이렇게 보면은 날씬해 보이기도 하고 다른 거 입을 필요도 없고 아주 심플하게 입고 다니실 수 있는 니트라도 아주 시원하고요. 원단이 너무 짱짱해요. 아무리 입어도 포스럼 나지 않는 그런 고급실이니까 언니들께서 잘 봐주시고요. 제가 입은 이 블랙하고 다른 컬러가 또 있어요, 언니들. 이렇게 핫한 빨강도 이렇게 언니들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그래서 얼굴도 살고 청바지랑도 구색이 잘 맞기 때문에 좋아하시고요. 또 빨강도 너무너무 귀엽고 산뜻하다. 두 가지 컬러가 있어요. 블랙도 이렇게 블랙이 시커먼 게 아니고 이렇게 시보리랑 이런 데 다 오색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세련되고도 깔끔한 느낌이 있어요, 언니들. 칙칙하지 않아요, 언니들. 이렇게 보시는 레드, 블랙 이렇게 두 컬러가 있어요. 나는 좀 상체가 있다. 그럼 좀 블랙으로 조금 진정을 시켜주면 좋고, 나는 체격은 상관 안 하고 내 얼굴이 사는 게 좋아. 그러면 레드, 빨강으로 이렇게 얼굴을 또 분위기를 싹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면 좋겠죠, 언니들? 이렇게 또 흥분되는 색깔로 입어주시면은 전체적으로 반응도 좋고 나도 기분이 up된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언니들. 너무 이쁘고 실도 좋고 요거는 88까지 가능해요. 88 이상은 조금 작을 수 있어요. 그러니까 통통한 88 언니들 너무너무 편하게 잘 입으실 수 있다. 날씬하고 귀여워질 수 있는 그런 아이템이니까 이렇게 잘 주목해 주세요, 언니들. 예쁘죠? 이런 단도 너무너무 이뻐요. 이것도 이렇게 뜬 뜨개가 상당히 거꾸로 뜨기라 그러죠? 이런 것도 상당히 고급스럽고 색다르게 표현을 해준 거예요. 소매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살짝 이렇게 보여드렸고, 이번에는 예쁜 남방, 응? 저희가 남방, 예쁜 남방, 아주 편하고 시원한 여름에 진옷이라 그러죠. 워싱된 이렇게 시원한 건들건들한 아주 살짝쿵 살짝쿵 스판기는 있어요. 쭉쭉 많이 늘어나진 않고요. 살짝쿵 원단이 얇기 때문에 너무 많이 늘어나는 것도 이상해요. 이렇게 예쁜 소매, 그리고 여기 예쁜 이런 장식이 있고, 여기 주머니가 있어요. 뚜껑, 윗뚜껑. 그리고 단추는 이렇게 채워도 되고요. 남방을 열고 안에 나시나 라운드 티를 입고 입으셔도 상관이 없이 연출하셔도 되는 거예요. 자켓처럼 입으셔도 되고, 남방 본연의 역할로만 입으셔도 되고, 요거는 언니들이 편하게 많이 활용하실 수 있고요. 뒤에도 이렇게 블랙으로 윗단이 칼라감이 있기 때문에 좀 아무래도 다소곳해 보일 수 있죠. 어깨랑 이런 데가 좀 작아 보일 수 있다. 그리고 여기도 시원하게 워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단순하지 않고요. 너무너무 시원하고 건들건들거리고 구김도 많이 가지 않는 그런 진옷이 남방이에요, 언니들. 이거 되게 깔끔하고요. 이렇게 제가 레이어드 했는데 어떤가요? 깔끔, 고급스럽죠, 언니들? 이런 건 남방이 주는 또 티와 다른 고급스러움이 있어요, 언니들. 또 진옷이 남방, 요건 88 반까지 가능하다. 보시는 것처럼 너무너무 귀엽고요. 많이 활용하실 수 있어요, 언니들. 어디 모임 가실 때도 남방 입고 가면 좀 차려입고 나온 것 같아서 티하고 또 다른 그런 정중함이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고요. 제가 또 다른 남방 하나를 또 준비했어요, 언니들. 너무너무 제가 진짜 이거 너무 이뻐가지고 이건 나중에 하려고 그러다가 못 참겠어. 그래서 제가 미리 이렇게 오픈을 해드리고 있어요, 언니들. 이거 너무 이쁘죠? 이거 톰 브라운 디자인이고 사이즈 88 반 충분히 가능해요, 언니들. 요거는 이렇게 약간 뒤로 제껴지는 거 알죠, 언니들? 기모노 카라라고 몇 년 전부터 유행했던 살짝 뒤로 이렇게 제껴지기 때문에 더 목선이 이뻐 보이고요. 더 다소곳해 보일 수 있고요. 좀 카라가 주는 딱딱함을 좀 벗어나는 그런 이미지가 있어서 이 기모노 카라가 유행했어요, 언니들. 이렇게 칼라도 이쁘고 이건 톰 브라운 디자인이에요, 언니들. 이렇게 이뻐요. 스판 너무 디자인 좋지만 원단도 시원하고 특히 이 팔 통이 상당히 넓어서 요거는 시원하기도 하고 편하고 들러붙지 않아요. 우리가 소매가 막 들러붙고 하면은 막 여름에 짜증나잖아요, 언니들. 땀도 나 죽겠는데 이 통이 딱 붙으면 너무 더워서 활동하기도 힘들고 입는 나도 답답하고 여러 가지로 불편한데 이거는 아주 광활하게, 아주 널찍하고 아주 풍요로운 그런 소매통을 자랑하고 있어요, 언니들. 팔은 7부예요, 언니들. 너무 편한 7부. 요거 하나만 입고 다니실 수 있다는 그런 얘기고요. 디자인은 요렇게 예뻐요. 앞에는 이렇게 굴렸고요. 뒤에는 단이 조금 이렇게 더 길게 나왔고, 이거 조절을 할 수 있는 스트링이 살짝 있어요. 줄로 좀 당겨서 이렇게 예쁘게 커튼 주름 놓듯이 할 수 있는 그런 귀여운 디자인. 뒤에 이렇게 또 로고 있고, 선도 높게 써서 조금 다리도 길어 보일 수 있게 이렇게 처리를 했어요. 예쁘죠, 언니들? 너무 시원하게 많이 입으실 수 있는 그런 원단이에요. 아주 습한력도 좋고요. 물빨래 하셔도 그대로인 예쁜 원단. 요거 너무너무 시원한 아이스 냉장고, 습한 난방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이뻐요. 소매도 너무 좋죠? 디자인 이쁘니까 잘 봐주시고요. 또 저희가 잘 나가는 매장에서 인기 많은 지금 이렇게 예쁜 크로버, 이거는 7부 브라우스 느낌의 티. 항상 입으면 유행도 없지만 입으면 깔끔하면서도 고급스러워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상당히 귀여워요. 이런 디자인이 주는 이제 사랑스러움이 있죠. 언니들 플라워가 좀 여성스럽기도 하고 좀 어려 보일 수도 있고 좀 다소곳해 보일 수 있는 그런 이미지, 나만의 이미지가 또 생겨나는 그런 무늬니까 언니께서 잘 봐주시고요. 여기는 이렇게 또 레이스로 돼 있어서 시원하게 약간 통풍 있게 이렇게 망으로 돼 있어요, 언니들. 아주 좋아요. 아주 언니들 이쁘게 많이 입으실 수 있어요. 88 반까지 가능해요. 인견이고 스판이다. 길이도 무난하게 입으실 수 있고요. 이렇게 특히 배 나온 언니들 입어주시면 배 안 나와 보일 수 있고, 여기 포인트가 있으니까 답답해 보이지 않고 그러면서도 날씬해 보일 수 있는 아주 예쁜 인견 브라우스 티예요, 언니들. 요거 크로바 요거 잘 봐주시다가 필요하시면 낼름 전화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들. 예쁘죠? 또 이번에는 언니들께서 조금 체격이 있는데 편하게 입고 싶어. 나는 클래식보다 좀 귀엽고 젊어 보이는 그런 티를 원해 할 땐 요거, 요거 너무 이뻐요. 제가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88 반도 되고요. 99도 가능해요, 언니들. 상당히 캐주얼하면서도 세련되고 시원해요. 또 물론 작은 언니도 입으면 예뻐요. 옷이 축 깔리는 원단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입으실 수 있고요. 너무 문양이 이쁘고, 요거는 이렇게 워싱이 다 되면서도 펀칭이 이렇게 돼 있어서 상당히 이런 데가 디테일하게 이쁘게 돼 있어요. 요거 아주 아주 은근히 손 많이 간, 이 티로 얘기하면은 티를 만들기 위해서 이 공임이 상당히 여러 사람과 여러 손이 들어간 하나 만들기 위해서 무척 힘들게 만들었을 것 같은, 제 생각에는 이게 단순한 티가 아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여기는 살짝 투명, 반투명 같이 이렇게 돼요. 이런 것도 다 신경 써서 만드는 거예요. 언니들 옷 자체를 정성과 사랑이 가득하게 모든 심혈을 기울인 장인의 정신이 들어있는 그런 티다. 여름에 너무 시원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특히 땀 많이 흘리시고 좀 더위 많이 타는 언니들은 이런 걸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아우, 제가 막 아마 침을 못 삼킬 정도로 지금 강조하다 보니까 그만 방송사고예요, 언니들. 그러니까 이렇게 보시면 티 너무 시원하고 편하게 입으실 수 있는 부담 없고 깔끔한 티가 있으니까 언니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티와 남방 관심 있으시면 연락주세요, 언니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샬래입니다. Follow me, follow me.